주 안에 사랑하는 의정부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1월 19일 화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4장 12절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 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의 공생애 시작 부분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이 헤롯 안티파스에게 잡히게 되었다는 소식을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나사렛을 떠나 가버나움으로 이동하시며 공생애를 시작하시게 됩니다. 세례 요한은 요한복음 1장 23절의 말씀과 같이 자신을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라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사야서 40장 3절의 말씀을 이루는 사명이 자신에게 있음을 알고 있는 고백이었습니다. 이렇게 주의 길을 예비하는 세례 요한의 사명 뒤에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신 것입니다.
당시 갈릴리는 호수를 중심으로 약 200여 개 정도의 마을과 도시로 이루어진 인구 3만 명이 사는 지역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갈릴리의 중심 도시라 할 수 있는 곳이 바로 가버나움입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의 중심 가버나움으로 이동하셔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게 된 것에 대하여 본문 14절로 16절은 이사야서 9장 1절과 2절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함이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 15절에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 요단강 저편 해변길 모두가 갈릴리 지방이기 때문입니다. 당시 로마의 지배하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을 구원할 메시아의 등장과 사역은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이루어질 것이라 생각하였습니다. 예루살렘은 성전이 있는 종교의 중심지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16절의 말씀과 같이 소외된 땅으로 여겨졌던 갈릴리에 생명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시작은 천국 복음의 전파로 시작되었습니다. 17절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 사역의 핵심 키워드는 본문 23절의 말씀과 같이 세 가지입니다. 가르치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고 병고침의 사역이셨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람 살리는 사역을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사람을 부르셨습니다. 본문 18절로 22절의 말씀을 보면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을 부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고기를 잡고 있던 이들에게 다가가셔서 이렇게 부르셨습니다. 19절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베드로를 비롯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는 즉시 반응합니다. 하고 있던 것을 뒤로 하고 즉시 예수님을 따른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이들이 혹 충동적으로 예수님을 따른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장면은 예수님과 그들의 첫 만남이 아니었습니다. 요한복음 1장과 2장의 말씀을 보면 이들은 이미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과 함께 가나의 혼인잔치에 함께하였던 제자들입니다. 때문에 그들은 가나 혼인잔치 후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되기 전까지 예수님에 대해, 예수님의 사명에 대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을 것입니다. 즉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르심에 즉각 반응을 하게 된 것은 감정적이고 충동적인 결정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부르실 때에 즉시 반응할 수 있도록 믿음으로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에 주신 소명은 매우 간단합니다. 19절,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고 사람을 낚는, 즉 사람을 살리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부르심과 주신 사명은 그들 인생의 최우선이 되었습니다. 하고 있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랐고 그들이 가진 모든 소유와 심지어 가족을 뒤로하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이것이 제자도의 핵심입니다. 주님의 부르심, 곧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것과 사람을 살리는 것이 우리 인생 최고의 가치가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제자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를 실천하는 삶이 바로 예수님의 주요 3대 사역입니다. 본문 23절에 가르치고 복음을 전파하고 병든 자를 고치는 사역입니다. 여기서 가르치는 사역은 이미 예수님을 알고 있는 사람들, 즉 교회 안에서 진리를 풀어 설명하여 가르치는 것을 곧 양육을 의미합니다. 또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것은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진리의 복음을 전하는 것, 즉 전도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병든 자를 고치는 사역은 마태복음 11장 2절에서 5절의 말씀과 같이 예수님께서 유일한 구원자 그리스도가 되심을 나타내시는 사역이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 핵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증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고백하며 따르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12년에 출간된 팬인가 제자인가라는 책의 원 영어 제목은 Not a Fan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좋아서 그냥 따라다니는 팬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심을 받았고 제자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사람을 살리는 어부가 되어야 합니다. 가르치고 전파하고 고치는 사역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팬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이기에 제자답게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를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제자로 부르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그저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팬이 아니라 말씀 안에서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제자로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매 순간 주님의 인도하심을 기대하고 소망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